아, 최 선생님, 잠깐 일로 와봐요. 예, 예, 예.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잠깐 일로 와봐요. 앉아요, 앉아, 앉아, 앉아. 사실 난 최 선생하고는 뭐랄까, 하나의 파트너? 파트너. 예, 파트너라면 되겠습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아무 상관없겠지만서도 난 최 선생하고는 파트너의 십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십이. 어? <laughs> 아, 진짜. 야, 이번에 우리 최 선생님 차례. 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최 선생과 나의 관계를. 진짜? 아니, 내가 이 앞에 있다고 해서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고 일부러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고 진짜지? 어? 오, 느낌 있어. 야, 이거 와닿는다. 가만 있어봐. 근데 왜 아까 나 노래방에서 노래 부를 때 아니 왜 다른 사람들 뻔히 쳐다보면서 희덕거리면서 박수 안 치고 그러고 있는데, 에이, 내가 뭘 하려는 게 아니고 앞으로 그러지 말라는 얘기인 거죠. 아유, 뭐, <laughs> 아니 사실 응? 난 최쌤과 이 사적인 대화를 많이 나눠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오늘 어떻게 시간 되시면 간단하게 술 한잔 먹으면서 오늘 나랑 좋은 얘기 나누도록 해요. 어때요? 술 한잔 콜? 에? 오케이, 콜. 가봅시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하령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연극영화과를 가서 연기를 배워야만 제가 배우가 될 줄 알았어요. 지금 연극영화과 가라고 하면은 안 갈 것 같은데 그때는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오직 열정으로만 부딪혔죠. 그래서 입시 연기에 입문을 하고 지금 길을 계속 걸어가고 있으니까 한 십삼 년 정도, 올해 지나면은 내년을 맞이하면 이제 십사 년 정도를 연기라는 예술과 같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laughs> 제가 학교를 들어갔을 때도 매 해년마다 한 수만 명? 정말 많은 인원들이 입시를 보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 이상으로 아마 수험을 치르시는 이제 고삼 또는 이제 N수생 연극영화과 입시에 도전을 계속 하실 거예요. 일단 경쟁률이 너무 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신감이 <laughs> 없어요. 거기에 붙어야겠다는 도전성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N수생분들, 고삼 현역 입시생분들을 이길 그런 용기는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치열하죠, 사실. 예, 연극영화과라는 이쪽 계열이 너무 치열하기도 하고, 아, 그때로 돌아간다면은 열정으로 부딪힐 수 있, 있겠지만 지금은 어, 힘들 것 같아요. 네. 음, 역할 놀이를 되게 좋아해요. 지금도 그렇고. 어렸을 때는 우리 그런 거 막 있잖아요. 이렇게 놀이터에서 여기가 우리 아군 진영, 저기는 적군 진영 터를 잡고 총에다가 총알을 장전하고 막 쏴요. 되게 위험한 건데 막 쏴요. 그냥 막 쏴요. 허공에다가 쏴는 거예요, 그냥. 그런 것들. 그리고 네가 조폭 역할이야. 우리가 뭐, 뭐 그 조폭들과 싸우는 어떤 뭐 멋있는 히어로의 역할이야. 야인시대 같은 거. 내가 김두한이야. 너, 너는 시라소니 역이야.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역할놀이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런 희노애락으로 역할놀이를 되게 즐겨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즐겨했다 보니까 티비나 영화를 보면은 그거를 똑같이 따라하고 싶어요. 음악을 듣잖아요. 그럼 내가 그 노래의 주인공이 된 것 마냥 그냥, 그냥 뭐 멋있게 휘황찬란하게 막 지나가요. 예, 그냥, 그냥 지하철이든 뭐 집 앞을 걸어가는 뭐 그냥 길거리든 그냥 지나가요. 내가 그 노래의 주인공이 된 것 마냥. 슬픈 음악이면은 이별을 당하는 어떤 남자 주인공, 이런, 뭐 비록 이렇게 생겼지만 뭐 이거 되게 뭐 꽃미남 역할을 한 것 마냥 되게 그냥 뭐 이 노래들이 내가 막 주인공이 된 것 마냥 그렇게 좀 즐겨요. 근데 그게 대학교에서 수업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다 연기의 시초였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운명인가? 배우가 될 상이었나? 뭐 그런 생각들을 지금도 가끔씩 합니다. 저희 부모님은 일단 반대를 하셨습니다. 이거는 어느 부모님들이든 다 똑같을 거예요. 왜냐하면 역경과 고난의 길이거든요. 다른 길은 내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잘하잖아요. 성과를 나타내요. 어떤 보상을 받는다든지.
근데 배우 쪽은 내가 잘해도 될까 말까예요. 사실은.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과를 드러낸다고 해도 그게 대중한테 눈에 띄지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또 들키지도 않고 튀어나오지도 않고. 예. 학교를 사수했거든요. 대학교를. 예. 연극영화과를 사수를 했어요. 사수를 하고 입시에 붙을 때까지도 계속 반대하셨어요. 다른 학교 반수하라고, 다른 학교 가라고 그냥. 그러면은 내가 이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지원을 받고 응원 한마디라도 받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되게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 오케이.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리자. 그래서 대학교 연극영화과에서 이제 뭐 공연 같은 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해야 졸업 학점을 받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매 하반기, 상반기에 하는 공연들을 계속 보여드렸어요. 그게 연극이었던, 뮤지컬이었던 저희 포스터, 연극 포스터를 가족 단톡에다가 뿌리고, 나 이번에 공연해, 또 공연해, 이거 해, 나 이거 만들었어, 나 이거 내가 쓴 글이야, 내가 이거 이번에 주인공을 맡았어, 주인공은 또 아니지만 어떤 서사가 있는 인물이야. 그렇게 해서 계속 계속 제가 초대를 해드렸어요. 처음엔 못했죠. 잘 연기도 못하고 어떻게 뭐 잘하겠어요. 세월이 필요한 작업과 직업이잖아요. 그 이십 대가 초반 애가 뭘 알겠어요. 근데 계속 초대해드렸어요. 학교 졸업하고 현장에 나가면서까지 극장에서, 그리고 지금은 영상물들을 찍을 때마다 그 또 이제 완성본 편집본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런 출연 영상들을 또 뿌려요. 가족 단톡에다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죠. 그렇게 해가지고 부모님께 지금 인정을 받고 있죠. 그때는, 과거 때는 많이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많이 힘들죠. 네, 경제적으로, 그리고 좀 사회적인 위치적으로. 네, 아무래도 내가 이렇게 작품을 했고 연기를 했는데 대중들이 내 예술, 그러니까 연기를 알아봐 주지 못하시고, 그리고 노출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조금 좀 씁쓸하기도 하고, 무언가 한 구석 마음 깊숙이 조금은 좀, 아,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마음도 있고, 오묘해요, 사실. 많이 오묘합니다. 계속 훈련해야 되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위치는 변함이 없어요. 계속 계속 그냥 쭉쭉 가요. 그런데 나는 계속 훈련하고 공부하는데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다라는 점이 조금은 아쉽기도 하면서도 안타깝죠. 선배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내가 아는 주변 지인 말고 정말 대중, 대중, 사회적인 사람들이 너가 하는 연기를 모르면은 그거는 예술이 아니다. 그건 연기가 아니다. 또는 그거는 작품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 되게 그 말을 듣고 나서 펑 한 대 맞은 느낌이 들었죠. 그때 제가 스물일곱 정도 됐을 때였는데 그 말 듣고 아, 뭐라도 해야겠구나. 이제 영상 쪽이나 각종 컨텐츠, 뭐 숏폼, 뭐 웹드라마 많이 이제 많이 발달됐잖아요. 이런 컨텐츠 문화들이. 그렇게 하기 시작한 지는 이제 육 년, 오, 육 년 정도 됐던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뭐 인생을 많이 살아온 건 아닌데 아직까지는 아, 나 이거 그만해야겠다. 아, 나 이거 싫어. 또는 이젠 좀 손을 놓아줄 때가 된 것 같아. 연기랑 나와 같이 놓아줄 때가 된 것 같아. 라는 아직까지는 없는데, 만약에 그때 가서 또는 지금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만약 생긴다면은 음, 포기해야겠죠. 네, 포기를 해야겠죠. 네, 연기를 사랑하고 있고요. 연기랑 같이 꿋꿋하게, 뚝심 있게, 우직하게 계속 걸어가고 싶어요. 근데 만약 그때 가서 나 이거 포기해야 될 것 같아 하면은 저를 지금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길을 같이 걸어가고 있는 동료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술자리나 식사 자리에서 한마디 해요. 내가 만약에 포기를 하면은 한 번 더 생각해봐라. 다시 한 번 생각해봐라. 뭐 그때의 열정을 잊지 마라. 뭐 이렇게 좀 부탁드려요 라고 얘기를 드리긴 하는데, 하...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나 나올 때나 다르다, 다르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때 가서 만약에 그분들이 저를 말려주시지 않는다면은 오, 조금 슬플 것 같긴 해요, 사실은. 네. 그래도 연기는 내가 나고 연기가 또 내가 되는 작업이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다면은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네.
나 이왕이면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오래오래 연기하고 싶어. 그냥 롱런을 하고 싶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생각이 제 원동력인 것 같아요. 출연료? 작업? 작업물? 어디 뭐 어워드 가서 상 받는 거? 뭐 좋을 수 있겠죠. 네, 제가 보상을 받는 거니까. 근데 그런 거는 사실 그런 거 받고 제가 인성이 또 뭐, 뭐 달라질 수도 있고, 뭐, 어, 물질적인 문제에서 제가 뭐 탄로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뭐 그렇다고 제가 뭐 암흑적인 세계에 살다 왔습니다 뭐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외부적인 요소로 제가 보상을 받는다면은 조금은 제 연기의 정체성이 다른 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좀 선한 영향력으로 그것으로 하여금 생각을 삼는다면은, 나 그래도 이왕이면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늙어서라도 오래오래 연기를 하고 싶어. 이왕이면. 그게 제 원동력에 가장 큰 힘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이랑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떤 마음이냐면은, 작품에는 메시지가 있거든요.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어떠한 저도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거죠. 전달자 역할을 하는 거죠. 온전히 고스란히 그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어떤 예술가의 행위자? 미래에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되고 싶기도 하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인터뷰를 계속 하는 거고, 계속 계속 훈련하면서 공부를 해나가는 지속적인 작업물이 계속 제 스스로가 만드는 것기도 하고, 네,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락. 네. 아, 순간 되게 교차했어요. 아, 나 에, 노 할까? 히 할까? 락 할까? 생각이 많았는데 락 하고 싶어요. 즐겁게 살고 싶어요. 그리고 재밌게 살고 싶어요. 요새 힘들잖아요. 힘들게 살고 있는데 보는 것도 힘들어하면 <laughs> 진짜 답이 안 나와요. 근데 행위자가 힘들어하잖아요. 보는 자도 힘들어해요. 계속 따라가게 돼요. 즐겁게 작업하고 싶어요. 슬픈 것도 기쁜 것도 우는 것도 그냥 모든 것 자체가 즐겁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오래오래 하지 않을까? 롱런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뭐 하하하하하하 뭐 이게 아니라 그냥 그냥 즐겁게, 마냥 즐겁게, 한 그냥 순수한 아이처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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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즐겁게.
하고 싶습니다. 우리 음, 계속 걸어가 봐요. 뛰지는 말고 걸어가 봐요. 왜냐하면은 어딘가에는 도착해 있을 거예요. 그 어딘가나 목적지가 저도 불분명하거든요, 사실은. 근데 불분명하니까 재밌는 거예요. 알고 하면요, 시들어져요. 근데 진짜 그거를 앞뒤 안 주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컴컴한 곳이지만 그냥 하잖아요. 그러면은 네, 정말 좋은 배우, 좋은 연출가, 좋은 제작자, 좋은 극작가, 그런 예술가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함께 같이 걸어가 봐요. 네. 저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렇게 딱 이 정도? 네, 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무명 배우 이하령이었고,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들 계속 열심히 걸어갈 테니까요. 응원해 주시고 좋은 말씀까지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 계속 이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저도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요. 계속 꿋꿋하게 걸어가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무명 배우 이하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